이번에 유튜브 보다가 좀 충격적인 사건이 있어서 너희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20대 유튜버 어씨가 태국에서 음란 생방송을 한 혐의로 징역형을 받은 사건인데 꽤 흥미진진해. 어씨는 동남아 여행 채널을 운영했는데 태국 유흥주점에서 여성들과 술 마시면서 유사 성행위 하는 장면을 생방송으로 중계했대. 문제는 이게 연령 제한도 없었고 누구나 볼 수 있었다는 거. 방송에서 후원 계좌 공개하고 돈도 엄청 벌었어. 1,130만 원이나 챙겼대. 그러다 꼬리 밟혀서 한국 오자마자 체포. 검찰은 징역 1년을 구형했지만 1심에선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어씨는 우린 직접적인 성관계는 안 했다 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음란물 맞다 고 판결. 게다가 태국에서 이런 짓을 하니 우리나라 이미지까지 깎아먹는다는 비난도 있었지. 결국 어씨는 항소심에서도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 추징금까지 내게 됐어. 해외 영상도 국내 법에 걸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지. 온라인 생방송 규제도 더 빡세져야 하고 청소년 노출 문제도 심각하고 생각할 거리가 많은 사건이야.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손가락으로 응원해주세요.